오늘 포탈 검색어 일 위는 바로 이유영과 김주혁의 열애였는데요. 한 쌍의 배우 커플이 탄생했기 때문입니다. 배우 김주혁과 이유영이 열애 중인 것으로 알려지며 화제를 모았는데요. 두 사람은 홍상수 감독의 영화 당신 자신과 당신의 것으로 인연을 맺은 뒤 연인으로 발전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나이 차이는 무려 열일곱 살의 나이 차를 뛰어넘은 사랑으로 더욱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러나 두 사람은 영화와 연기라는 공통의 관심사로 급속히 친해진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한편 김주혁과 이유영을 잘 아는 측근은 적지 않은 나이 차이지만 세대 차이를 느낄 수 없을 정도로 성격이 잘 맞다. 영화 촬영 중 서로에게 호감을 느꼈고 촬영 후 자연스레 연인으로 발전한 것으로 안다고 전해지고 있는데요. 당신 자신과 당신의 것에서 김주혁은 화가 영수, 이유영은 자유분방한 여성 민정으로 분했다. 두 사람의 앙상블은 영화에서도 돋보였죠. 여자친구의 사랑과 행동을 의심하던 영수는 민정의 모습 그대로를 인정하며 아름다운 사랑을 예고했다고 하는데요. 두 사람의 실제 데이트 풍경도 소박하고 정겨웠다고 합니다. 두 사람은 얼굴이 알려진 배우들임에도 주변 시선을 의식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모자나 마스크 등으로 얼굴을 가리지도 않았는데요. 이는 다른 스타들의 데이트와는 비교가 되는 모습이죠. 또한 서로의 스케줄이 빌릴 때는 국내 여행을 다니며 추억을 쌓기도 했다는 후문입니다. 관계자들은 물론 일반인들 사이에서도 적지 않은 목격담이 들려오기도 했는데요. 한편 두 사람은 지난 구월 영화 당신 자신과 당신의 것이 스페인 산세바스티안 국제영화제에 초청됐을 때는 함께 참석해 영화제 일정을 소화했고 틈틈이 여가를 즐겼다고.